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볼 이야기는 바로 성장의 정체에 관한 겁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어떻게 하면 이 보이지 않는 벽을 넘을 수 있을지 아주 흥미로운 관점의 해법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 모두 한 번쯤은, 아니, 아마 지금도 하고 있을 고민일 거예요. 내 문제점이 뭔지 뻔히 알고 뭘 고쳐야 하는지도 알겠는데 이상하게 내 삶은 어제와 똑같죠? 대체 왜 그럴까요? 참 이상하죠? 내 문제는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그런데 왜 한 발짝도 못 나가는 걸까요? 바로 이 지점, 알지만 바뀌지 않는 이 역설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물론 뭐 작은 습관 몇 개 바꾸는 건 할 수 있겠죠. 근데 정말 근본적인 내 삶의 판도나 어떤 성장의 단계는 꼭 보이지 않는 벽에 막힌 것 같아요. 답답함만 계속 쌓여가고요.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근데 그 원인이 좀 의외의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남을 돕는다고 생각하는 그 방식 자체에 말이죠. 생각해보면 예전에는 돕는다는 게 참 단순했어요. 그냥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물질적으로 도와주는 거였죠. 근데요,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어떤 대가를 바라는 마음, 즉 개인적인 욕심이 숨어있는 경우가 많았다는 겁니다. 바로 이 말이 그 핵심을 찌르는 거죠. 예를 들어 누군가를 도와주면서 마음속으로는 나중에 나한테 잘하겠지? 하는 기대를 품는 것. 이건 순수한 도움이 아니라 사실상 거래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마음은 결국엔 실망이나 상처로 돌아오기 마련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나옵니다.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느냐? 바로 시대가 변했기 때문이에요. 시대가 변하면 게임의 룰도 바뀌는 법인데 우리는 계속 옛날 방식으로 살려고 했던 거죠. 우리는 지금 이른바 홍익인간 시대, 후천시대라고 불리는 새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더 이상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걸로는 진짜 성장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 이익만 챙기면 결국엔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다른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할 때 비로소 나 자신의 길도 함께 열리는 그런 시대가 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새로운 시대에 돕는다는 개념은 완전히 달라져야 하는 거예요. 예전처럼 그냥 쌀 한 포대 쥐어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스스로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지혜와 지식을 나눠주는 것. 그게 진짜 도움이라는 거죠. 그럼 그 지식과 지혜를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는 정말 어마어마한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이 온라인 인터넷이죠. 인류가 수천 년 동안 쌓아온 모든 것들이 이 안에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대에는 우리의 삶을 운용하는 방식에도 새로운 비율이 필요합니다. 그 황금 비율이 바로 이 숫자입니다. 네, 바로 칠십 대 삼십의 법칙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노력의 칠십 퍼센트는 온라인을 통해서 불특정 다수에게 지식과 정보를 나누는 데 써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만 오프라인에서의 직접적인 활동에 쓰는 거죠. 이게 바로 새로운 시대의 가장 효율적인 삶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아니, 왜 하필 온라인일까요? 생각해보세요. 온라인 공간에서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잖아요. 내가 무심코 올린 글 하나, 내가 가진 작은 경험담 하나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얼굴도 모르는 누군가에게는 정말 절실한 해답이 될 수 있거든요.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냥 내놓는 그 정보들이 모여서 사회 전체를 이롭게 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런 새로운 방식을 받아들이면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여기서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그 지긋지긋한 성장의 정체 문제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만약 내가 몇 년째 제자리 걸음인 것 같다면 그건 받기만 하고 단 한 번도 제대로 나눠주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마치 댐에 물을 가둬놓기만 하고 방류는 안 하는 것과 같아요. 물은 고이면 썩잖아요. 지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을 위해 쓰지 않으면 결국 나를 성장시키지도 못하는 거죠. 이게 바로 성장의 선순환, 진짜 발전의 엔진입니다. 첫째, 내가 가진 지식으로 단 한 사람이라도 이롭게 해보세요. 그럼 둘째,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예전에는 전혀 몰랐던 새로운 질문과 과제가 생겨납니다. 즉, 새로운 공부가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과정을 통해 내가 성장하면서 막혔던 길이 자연스럽게 열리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이겁니다. 내 삶은 내가 바뀌고 싶다고 간절히 원하기만 해서는 절대 바뀌지 않아요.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 무언가를 했을 때 그 행동이 내 주변 환경을 바꾸고 그 바뀐 환경이 결국 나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순서가 반대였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할 질문은 어쩌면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나는 오늘 과연 누구를 이롭게 했는가? 진정한 성장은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